안녕하세요 여러분, 배우 이지아입니다. 어, 제가 SNL 코리아 시즌 오 십 회의 마지막 호스트로 초대되었는데요. 봄의 끝자락에서 에스엔엘 시즌 오의 피날레를 장식하게 되다니 정말 기쁩니다. 제가 이렇게 며칠 동안 에스엔엘 촬영하면서 목이 너무 쉬었는데요. 그래도 <laughs> 마지막까지 많이 챙겨주셔서 그래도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 회인 만큼 숨겨왔던 저의 코미디 본능 아낌없이 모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. 저 이지아의 모든 것, 그리고 에스엔엘의 화려한 피날레까지 놓치지 마시고 함께 즐겨주세요. 그리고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팡플레이에서 에스엔엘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SNL 코리아 시즌 오 이지아 편 오월 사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쿠팡플레이에서 만나요. 안녕.
이 아저씨가 어? 미안하지만 이 개저씨가 어? 나만 두고 이렇게 갔다고요, 씨발.